이번 정차역은 수도권 남부의 hot place, 오산 세교지구에 들어서는 현대프리미어캠퍼스 세마역입니다. 역대급 지식산업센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세마역 이 번 출구에서 도보로 약 일 분만 이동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화제 분양 현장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전혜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세마역 바로 앞에 위치한 지식산업센터 현대프리미어캠퍼스 세마역입니다. 여러분, 지식산업센터의 투자 기준이 뭘까요? 뭐니 뭐니 해도 입지가 아닐까요? 그리고 입지하면 역세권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이런 점에서 현대프리미어캠퍼스 세마역은 역세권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단지는 세마역 이 번 출구에서 직선거리로 백이십 미터, 도보로 불과 일 분 정도 소요되는 입지에 들어섭니다. 분양시장의 첫 번째 투자 기준으로 꼽히는 역세권, 이 역세권을 뛰어넘는 이른바 초역세권인 셈이죠. 초역세권 입지는 교통 여건에서 진가가 발휘되는데요. 현대프리미어캠퍼스 세마역도 예외는 아닙니다. 특히 이 단지는 서울과 수도권 접근성이 강점인데요. 현재 세마역에서 십이 분 걸려 수원역에 가서 케이티엑스, 아이티엑스 새마을호로 갈아타면 서울역까지 삼십일 분이 소요됩니다. 즉 세마역에서 출발해 서울역까지 사십 분 만에 도착할 수 있다는 얘긴데요. 또 단지 인근에 경부고속도로와 일 번 국도, 제이 순환고속도로도 가까워 수도권 전역으로 출퇴근은 물론 신속한 물류 이동도 가능합니다. 여기에 다양한 교통 호재까지 더해지면서 서울은 물론 동탄 신도시 등 경기 남부 지역으로 이동도 더 신속하고 편리해질 전망입니다. 여러분, 혹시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맞습니다. 부동산 시세를 좌지우지한다는 그 유명한 지티엑스 맞습니다. 양주, 청량리, 삼성, 수원을 연결하는 지티엑스 씨 노선이 개통되면 수원역에서 서울 삼성역까지 이동시간은 기존 칠십팔 분에서 이십이 분으로 대폭 줄어들 전망입니다.
세마역에서 출발해서 삼성역까지 삼십 분대에 이동이 가능해진다는 의미인데 정말 엄청나게 빨라지죠. 아직 놀라시긴 이릅니다. 바로 세마역과 한정거장 거리인 오산대역이 기흥, 동탄, 오산을 잇는 분당선 연장 구간에 포함됐기 때문인데요. 현재 오산에서 강남까지 전철로 가려면 금정역이나 수원역에서 환승을 해야 하지만 분당선 연장 시 환승 없이 선릉역까지 한 시간 안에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이뿐 아닙니다. 분당선 연장으로 오산역과 동탄역이 연결되면 동탄역에 정차하는 수서고속철도 에스알티, 지티엑스-에이 환승을 통해 삼성역, 수서역, 서울역 등 서울 주요 권역까지 더 빠르고 편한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이외에 오산 세교지구와 동탄 이 신도시를 직접 연결하는 필봉터널도 개통을 앞두고 있어 생활권을 공유하는 오산과 동탄이 더욱더 가까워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초역세권은 시세 상승과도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죠. 지하철역 출구에서 가까운 지식산업센터 단지 시세는 지하철역에서 먼 곳에 비해 가격이 높게 형성되어 있으니까요. 지식산업센터 효시라고 할 수 있는 가산, 구로 디지털 단지만 살펴봐도 확연히 알 수 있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 구로 디지털 단지역을 중심으로 조성된 G밸리 지식산업센터들은 역과의 거리에 따라 시세 차이가 드러나는데요. 역과 가장 가까운 K밸리 이 차의 경우 평당 천오백구십이만 원의 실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반면 상대적으로 역과 거리가 먼 단지들은 천만 원 이하에서 거래가 성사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초역세권 프리미엄이라 할 수 있겠죠? 역세권 지식산업센터들의 시세 상승은 입주를 원하는 기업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임직원들의 출퇴근이 편리한 교통 여건을 갖춘 만큼 입주 기업들은 우수한 직원을 고용하기 상대적으로 유리합니다. 초역세권인 현대프리미어캠퍼스 세마역은 두말할 것도 없겠죠? 현대프리미어캠퍼스 세마역이 크고 작은 산업단지를 끼고 있다는 점도 주목됩니다. 이 덕분에 기업과 근로자 유입이 매년 증가하고 있어 현대프리미어캠퍼스 세마역의 가치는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데요. 단지는 오산 가장산업 일, 이 단지를 필두로 열세 개의 산업단지와 인접했고 경기 남부 첨단 산업벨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 기흥, 화성, 평택, 삼성전자, 진위 엘지전자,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글로벌 기업들도 다수 포진해 입주 기업들은 대기업과의 업무 교류 및 네트워크 구축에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대기업 협력업체들이 입주한다면 자재 납품을 신속하게 할 수 있고 물류 이송비도 아낄 수 있다는 겁니다.
단지는 청정한 자연 환경을 매일 느끼며 생활할 수 있는 숲세권이기도 합니다. 주변에 중미령 평화공원, 중미공원 등이 있어 지식산업센터에 입주한 임직원들이 가볍게 산책을 즐기거나 바람을 쐬기에 좋습니다. 지금까지 입주기업과 임직원 모두에게 최상의 여건을 제공하는 현대프리미어캠퍼스 세마역을 알아봤는데요. 이 단지는 오월 중 분양 예정입니다. 현대프리미어캠퍼스 홍보관을 방문하시면 더욱 자세한 분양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홍보관은 서울 서초구 양재동 이백이십오 다시 사 번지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상 화제의 분양 현장 전해별이었습니다.